암과 염증을 씨말리는 최강 식품 이렇게 드세요. 제대로 먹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건강 선물이 도착합니다. 세포 속 염증을 줄여 암 예방과 만성 질환에 효과적인 최고의 식품은 강황입니다. 강황 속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, 항염 성분입니다. 하지만 강황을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낮아 효과를 보지 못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드셔보세요. 첫 번째, 후추와 함께 드세요. 후추 속 피페린이 커큐민의 흡수를 이십 배나 높여줍니다. 두 번째, 기름과 함께 드세요. 강황은 지방에 녹는 성분이라 올리브유, 코코넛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밥 지을 때 강황가루 한 스푼과 후추 살짝 추가해보세요. 건강밥이 완성됩니다. 따뜻한 우유에 강황가루 일 티스푼, 꿀 일 티스푼에 코코넛 오일을 추가하면 맛있는 강황 라떼를 즐길 수 있어요. 여기에 계피가루를 뿌리면 맛과 향이 더해져 더 풍미 있는 강황 라떼를 완성할 수 있어요.